듀얼리스트로서의 내 수준을 최대로 끌어올려 싸우겠어. 듀얼이다! 엎어둔 카드 오픈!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 패에서 속공 마법 발동! 카드 패에서 속공 마법 발동! 함정 발동! 배틀! 이제 넌 끝이야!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아싸! 이게 사나이 조이의 실력이라고!
이제부터 바다가 얼마나 무서운지 가르쳐주겠어. 듀얼! 대성 지속마법 발동! 바다의 힘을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바다의 힘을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대성 마법 발동이다! 지속 마법 발동! 됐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됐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대성 지속 마법 발동! 배틀! 자, 간다! 지속 마법 발동! 간다! 지속 마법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하겠다! 지속 마법 발동! 바다에서 난 천하무적이야!